네, 천봉 시인들 영어 학당에 올라와 있는 글.
Subject: if it goes well, it's because of me, if it doesn't, it's because of my ancestors. There are always ups and downs in humans' life, and accordingly, joys and sorrows follow depending on the ups and downs. In some cases, things go well and luck follows, so life is joyful and happy. But in other cases, things don't go well and luck doesn't follow. So life is disappointed and resentful. Therefore, the above captioned subject can be seen as the contents showing the response to those ups and downs in life. The question is how to react and overcome when things don't go well, because depending on the response the life after that can be changed differently. In other words, if one only gets frustrated or resents others, one can never look back at oneself or has no choice but to overlook one's faults. And accordingly, one will probably be buried in the consequences and will not be able to overcome them, continuing to blame others. We learn from our mistakes and build success on the basis of the failures. Therefore, it would be a wise and mature attitude of life not to be arrogant when things go well and not to get frustrated or resent others when things don't go well.
예, don't go well 그랬죠. 예, 그다음 이걸 중국어로 갑니다.
标题：顺利是我的缘故，不顺利是我祖宗的罪过。人的一生总有起起落落，相应的悲欢离合也随之而来。有的时候事事顺利，运气随之而来，所以生活是快乐和幸福的。但也有的时候事情不顺利，运气也不会随之而来，所以人生就很失望，很怨恨。因此，上述标题可以看作是对生活中那些起起伏伏的反应的内容。
内容
问题是当事情进展不顺利时，如何反应和克服？因为根据反应不同，之后的生活可能会发生不同的变化。换句话说，如果一个人只是感到沮丧或怨恨别人，一个人就永远无法回头看自己，或者只能忽视自己的过错。
过错
因此，一个人可能会被埋在后果中，无法克服，继续责怪他人。我们从错误中吸取教训，并在失败的基础上取得成功。所以，顺境不自大，逆境不灰心，不怨恨他人，才是明智成熟的人生态度。
明智成熟的人生态度。 네.
11월 16일자죠. 11월 16일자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 달빛보시 잘 되면, 주제 잘 되면 제 탓, 못 되면 조상 탓. 인생에는 늘 부침이 있어. 부침이 있어. 그에 따라 희비가 따릅니다. 때로는 일이 잘 되고 운이 따라 삶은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일이 잘못되고 운이 따르지 않아 삶이 실망스럽고 원망스럽습니다. 그러므로 이 주제는 그러한 인생 부침에 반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내용이라 하겠습니다. 문제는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어떻게 대응하고 극복하느냐 하는 것인데, 그 내용에 따라 이후 삶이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달리 말해 누가 좌절하거나 남을 원망하기만 한다면 결코 그는 스스로 반성하지 못하고 제 잘못을 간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는 그 결과에 파묻혀 계속 남을 탓하며 이를 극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실수에서 배우고 실수를 바탕으로 성공을 이룹니다. 그러므로 일이 잘 될 때 오만하지 않으며 일이 잘못될 때 좌절하거나 남을 원망하지 않음이 현명하고 성숙한 삶의 태도, 성숙한 삶의 태도, 삶의 태도일 것입니다. 위 수필은 한금동 요비노님이 영작하시고 이루 고스마님이 번역하였으며 김진배 아우구스티노님이 교정하셨습니다. 오늘 보람 큰 하루 지내시기를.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새가 5945죠. 예, 5945. 다른 세상을 구하는데 저런 문양이 필요하다. 저런 문양을 사랑하는 사람은 고맙습니다. 기상이 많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동네가 깨끗하죠. 잘 하고 있다는 거죠. 잘하고 있는데 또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한번 또 확인해야죠. 오늘 또 장직은 누굽니까?
오늘 당직은 없고요. 꼭 지키고, 예, 좋아요. 예, 따끈따끈한 노래를 여러분에게 맛보여 드립니다. 자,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부자 될 거야. 후후, 후후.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부자 될 거야. 후후, 후후. 좋아요. 오늘 또 고구려말을 타고 힘차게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 후후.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기뻐할 거야. 기뻐서 행복할 거야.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나를 수 있을 거야. 날랄랄랄랄라. 그대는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다 할 수 있을 거야. 후후, 후후후. 그대는 나와 함께 춤추며 노래할 수 있을 거야. 후후, 후후후. 네, 바로 가고 고구려 기상으로 앞으로 갑니다. 고구려 말을 타고 신나게 달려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해서 고맙습니다. 사람의 행동에 과거 지향적인 사람과 미래 지향적인 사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행복해질 거야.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행복해서 노래할 수 있을 거야. 계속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가는 사람과 과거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과거에서 행복을 얻는 사람, 이건 하나의 그 유전인자가 자기의 갈 사명이 앞으로 매진하는 스타일이냐, 그렇지 않고 뒤에 역사를 통해서 행복을 느끼는, 역사를 알므로써 행복을 느끼는 그런 사람이냐. 그래서 과거 지향적이냐 미래 지향적이냐, 이렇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사실상 과거와 미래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밝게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죠. 양쪽을 다 너무 과거가 좋다고 과거에 빠지면 미래에 어둡고, 미래를 또 쫓아가다 보면 과거에 어두울 수가 있으니까 이 두 경우를 잘 조율해서 자기 분수에 맞는 속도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또 2분이 지나갔네요. 네, 좋습니다. 예, 이제 여자가, 남자가 성인이 많은 것에 대해서, 성인인 것에 대해서 굉장히 좋지 않게 생각하는, 그게 불평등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데 이 자리에서 생각해 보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면은 그건 여자다. 이게 여호와 복희 씨가 여자냐 남자냐? 그러면 그 씨로 봐서는 씨라고 하는 것은 황제라는 뜻이거든. 복희 씨 알 황제 이렇게 되는데, 그게 희자가 선 여자 계집의 희자 아니요? 그러니까 복희라고 하는 것은 여자다 라고 주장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복희 8개 팔통자 이렇게 해가지고 복희를 이 사람은 팔통으로 보고 있는 거죠. 복희와 여호와, 여호와를 하나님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호와는 남자다 이렇게 보고, 복희는 여자 희자를 썼으니까 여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행복해질 거야. 랄라라 랄랄라 랄라라 랄랄라 이렇게 해서 오늘의 노래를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래의 기상으로 앞으로 달려갑니다. 네, 조스 앞으로 나갑니다. 네. 네. 오늘 할머니 둘이가 양지 쪽에 앉아가지고 참 날씨가 따뜻해서 좋다, 햇살이. 그래서 그 햇살이 누가 주는 햇살인가? 예, 하나님이 주는 햇살인데, 그 햇살을 통해서 이 사람은 이렇게 말했죠. 아동 민초시, 아동 민초시 황제 되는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죠. 저 하늘에 눈이 있는데, 저게 이제 오른쪽 눈은 해가 되고 왼쪽 눈은 달이 되어서 이렇게 따뜻하게 해 주시니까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이라 해도 되고 하느님 되죠. 왜냐? 하느님이 모든 걸 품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밝은 것이 그래도 가까이서는 해와 달이니까 각각 왼쪽 눈, 오른쪽 눈이 되어서 인간에게 아름다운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맙게 생각하면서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행복해질 거야. 후후, 후후, 이와 같이 노래할 수 있는 거죠. 예, 지금까지 아동민초시 황제 이창원 법성6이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고구려 정신으로 힘차게 달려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로! 네, 좋아요. 유튜브 찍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행복해질 거야. 이게 이제 부천에 사는 아동민초시의 황제가 여러분 앞에서 한 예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동민초시에 이걸 지금 우리가 바꿀 수 있겠죠. 하루에 겨우 남은 그대와의 꽃 태화 한 모금 그래 좋구나 좋아 하두세네 다야 두두세네 다야. 후후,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작품 만들 수 있게 분위기 조성해 준 여러분들께 고마워합니다. 고구려 정신으로 열심히 나아갑시다. 예, 좋아요. 고맙습니다. 예. 예, 또 집에 돌아왔습니다. 手机, 휴대 단말기를 중국어로 手机라고 그러죠. 手, 手, 치소, 손기계, 手机, 手机. 네, 좋아요. 어쨌든 간에, 휴대 단말기로 전송되는 텔레파시, 중국 신들 바쁘다야, 정보통신 내시경 속 세균들의 태극무다, 원미산을 오른다야, 하, 와우산 그림자 어디, 비오는 봄날 개나리 자목련, 두견화두견종 친구들 불러 깍두기 춤이나 추어볼까. 끝없이 진달래 이어지는 진달래꽃 사장에. 예. 이게 이제 한국문인협회 부천 지부 복사꽃 예술제 참여했던 작품으로 나타납니다. 예. 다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좋아요. 내 눈을 바라봐. 너는 건강하고 행복할 거야. 내 눈을 바라봐. 너는 다 할 수 있을 거야. 랄라라랄라 우우우우우 랄랄라 랄랄라 라라라라라라라 딴데라단단단 딴 딴데라단단단 딴데라단단단 딴 딴데라단단 딴 딴 딴 딴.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건강하고 행복할 거야. 내 눈을 바라봐. 그대는 다 할 수 있을 거야. 후후, 후후후.